검찰의 사법 스토킹, 사법 사냥을 용인하는 것은 우리가 싸워온 민주주의의 토대를 허물어뜨리는 결과로 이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단언컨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제 멋대로 농락하고 법치를 희롱하고 있는 정권의 폭거에 맞서 싸우지 않는다면 민주당의 미래는 없습니다. 고 김대중 대통령은 평생을 빨갱이라는 공격에 시달렸고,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검찰과 보수 언론의 십자포화를 견뎌야 했습니다. 심지어 불의한 권력은 논두렁 시계를 조작해내며 노무현 대통령을 파렴치한 범죄자로 몰아갔습니다. 그 당시에도 검찰과 보수 언론에 동조하며 돌을 던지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때와 다릅니까? 저는 하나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쏟아지는 총탄을 대열의 선두에서 온몸으로 막고 있는 대표를 지키지 못할 망정 뒤통수에 돌멩이를 던지고 등에 칼을 꽂아서야 되겠습니까? 의리 없는 정당을 지켜줄 당원은 없습니다. 자신을 지켜주지 못하는 정당을 지지할 국민도 없습니다. 정권의 폭거에 저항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정당이, 부당한 탄압으로부터 당대표조차 못 지키는 정당이 무슨 염치로 표를 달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